네, 안녕하세요. 교구 디렉터 전선국 목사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삼일 담임 목사님 설교였던 갑부, billionaire보다 진부, millionaire 가지고 함께 가이드 영상으로 어, 만나 뵙습니다. 본문은 잠언 십일 장 삼 절이고요. 어, 고린도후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자, 아이스 브레이킹입니다. 내가 살아가면서 행했던 작은 정직의 실천은 무엇입니까? 입니다. 자, 왼쪽에 나와 있는 것이요. 제가 미국 가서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이 학문적 정직성을 굉장히 요구한다는 거예요. Academic integrity라고 하는데요. 이 신문 사설에 보시면 어, 버지니아 주립대에 입학했던 한 친구가요. 친구의 실험 보고서를 약 서너 문장을 베껴서 과제물을 냈는데 그것이 문제가 돼서 퇴학당했고 다시는 어느 대학도 갈 수 없었다라는 내용입니다. 근데 한국에 있으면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는데요. 미국에서는 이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이 한 번이라도 문제가 되면 큰일 납니다. 정말 퇴학당하고 다시는 어느 대학 가기도 어려워요. 그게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미국에 있을 때 정말 이런 것들 누군가 갖고 올 때는 각주를 정말 잘 달아야 되고요. 다 이거 그대로 갖고 오냐 뭐 어떻게 하냐 그 모든 형식들을 다 배우게 됩니다. 그것들을 다 가지고 오고, 그러니까 남의 생각을 내 생각처럼 하는 것도 정직하지 못하 이거, 못하다 이거죠. 어. 그런 정도의 어떤 깐깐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있을 동안에는 정말 이 부분에 신경을 많이 써서, 한국에 있을 때는 사실은 뭐 각주를 갖고 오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이제 너무 막 하지 않았었는데요. 이제 미국에 가서는 아, 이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새삼 느끼고는 모든 각주를 정확하게 잘 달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오른쪽에 있는 것은 이제 한국에서 작년에 있었던 일이에요. 이제 한 목사님이 다른 교회 청년부 교재를 그대로 갖고 온 거죠. 이런 거예요. 세상은 빠르게 변화한다라는 이 구절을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라고 갖고 온 거죠. 사실 이것도 이제 미국에서 봤을 때는 표절입니다. 같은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갖고 올 것 같으면 세상은 빠르게 변화한다라고 누가 말했다, 혹은 세상은 빠르게 변화한다라고 딱 양쪽에 따옴표를 치고 각주 갖고 온 것을 정확히 표지, 표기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문제가 되거든요. 아니면 완전히 다른 말을 써야죠. 네, 그렇게 하, 네, 우리 안에서는 약간 이런 문제가 아직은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좀 더 더 정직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다른 사람의 어떤 저작물, 지식을 갖고 오는 것에 대해서도 정직할 필요가 있다라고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네, 그리고 다시 한, 그리고 또 한 번 이제 오늘 새벽에 느낀 것은 그런 것 같아요. 아무도 없는 깜깜한 새벽이니까 새벽 예배 올 때 이제 차가 없잖아요. 그럴 때 정확하게 이제 신호를 지키는 것, 어, 나만의 정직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경험들이 있으신, 분명히 있으실 텐데 한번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서론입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가지고 오셨던 그 내용이었죠. 페러 그레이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이제 여덟 살 때, 여덟 살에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사업을 이제 시작을 해서 열네 살 때, 약간 중이인가요? 그때 이제 이미 갑부가 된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그 사람이, 이 사람이 쓴 책이 이제 릴리어네어죠. 그러니까 우리로 표현하면 진부죠. 이 책을 쓰면서 그가 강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integrity입니다. 정직한 거죠. 정직하게 하는 것이 어, 중요하고, 진짜 부자는 이 정직을 통해서, 그러니까 나쁜 것을 통해서 뭐 이중장부라던가 어떤 나쁜 행위를 통해서 된 사람은 진짜 부자가 아니라는 거죠. 진짜 부자는 돈의 소중함을 알고 그 소중함을 알기 위해서는 이 정직함이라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어, 그의 책 밀리어네어에서 말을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정직은 무엇일까요? 입니다. 여러분 생각하는 정직은 무엇입니까? 자, 여기서 뭐 integrity is doing the right thing. 아, integrity는요, 행하는 거예요. 옳은 일을 행하는 겁니다. 언제? When no one is watching. 그 누구도 보고 있지 않을 때. 아무도 보고 있지 않을 때 나의 모습은 어떠한가? 아까 이제 새벽에 이제 신호등 지키는 걸 비롯해가지고요. 여러 가지 내 삶의 모습 속에서 그 어느 누구도 나를 보고 있지 않을 때 나의 모습은 어떠한가? 이것이 바로 정직, integrity입니다. 하나님은요, 정직한 자의 성실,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정직에, 정직한 그 본성 갖고 계시잖아요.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길을 인도하실 거기 때문이죠. 하지만 사악한 자의 패역은, 부정직한 사람의 모습, 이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한다라고 잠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 또 한 가지 있는 것 같아요. 언행일치 같습니다. 내가 말한 것과 나의 행동이 일치할 때 이것이 정직한 것이죠. 이것도 정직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거 외에도요, 함께 나눠보시면서 서로 간에 정직은 무엇입니까? 내가 생각하는 정직은 어떤 겁니까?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바울은요, 정직 면에서 사람들의 좋은 평가를 추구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그림이 그 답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영향력이죠. 파란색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을 향해서 검은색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이 화살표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따라간다는 뜻이죠. 사람들은요, 정직한 사람을 따라갑니다. 정직한 리더는요, 영향력을 끼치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이 리더가 정직 면에서 무너진다면 사람들은 더 이상 그 사람들 향해서 존경을 표하지도 않고요. 더 이상 그 사람은 영향력을 끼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정직면에서 좋은 평가를 추구해야 된다. 이것이 바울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말하는 정직해질 수 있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의 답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그러면 다른 무엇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스탠 거스리가 말을 했는데요. 경외죠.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은요, 나를 정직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이 나를 늘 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늘 지켜보고 계신다는 그것이 있다면, 그리고 그분에 대한 나의 경외심과 두려움이 있다면 나는 정직할 수밖에 없죠. 두 번째는 사랑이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우리가 그분을 위해 살도록 이끌어줍니다. Love for Him compels us to live for Him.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그분을 위해 살도록, 그분이 원하시는 것이 정직이니까 그렇게 살도록 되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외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바로 바울이 말하는 정직해질 수 있는 비결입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이 존 파이퍼의 그 정직에 관련, integrity에 관련된 이 문구를 갖고 오셨죠. 바로 인기 신행감이었습니다. 인정하는 거죠. Admit your need God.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기도합니다. Pray for His help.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신뢰하는 것. Trust in His promise. 그분의 약속을 신뢰하는 것. 또 행동하는 겁니다. Act with His guidance. 그의 행동, 가이, 행동 지침에 따라서 내가 행하는 것. 또 감사하는 것. Thank Him in all things. 모든 것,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대한 감사를 가지고 가는 것입니다. Admit, pray, trust, act, thank. 그래서 인기, 신행감, 이것이 이제 우리를 또 정직을 향해 갈 수 있도록 이끌어 줄 겁니다. 해당 구절들을 또 기록이 되어 있고 나눔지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또 보시면서 함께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정직하면 어떤 결과가 올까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영향력이잖아요. 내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정직하게 살아간다면 사람들은 나의 그 모습을 보고 아, 그리스도인은 이런 것이구나 그러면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죠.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나도 저분이 믿는 그 하나님을, 예수님을 믿고 싶다. 그것이 바로 missional life, missional living입니다. 정직은 그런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는 정직한 그리스도인인가? 자, 솔로몬이 고백을 합니다. 나의 깨달은 것이 이것이라. 곧 하나님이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은 많은 꾀를 낸 것이니라. 이것이죠.
자, 내가 정말 예수님을 향해서 말씀대로 살아가고 정직하게 살게 되면요, 세상 사람들과 명목상의 그리스도인들에게는요, 야, 저 사람 참 고지식하고 우직하고 미련하다, 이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는요, 가장 존귀하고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신가요? 세상 사람들과 명목상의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럴듯한 사람이 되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조금은 고지식하고 우직해 보이지만, 그래서 미련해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에게는 가장 존귀하고 아름다운 사람이 되고 싶으신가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바로 이 정직, integrity를 지켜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